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국내야구, 국내 농구, 배구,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제가 강조했던 엔비에이 개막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오늘 저녁에 엔비에이 개막전 분석을 시작으로 또 이제 겨울 시즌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뭐 사실 겨울 시즌 또 자신 있거든요. 준비 많이 했다 보니까 한번 좋은 분석, 좋은 결과 이 유튜브 형님들과 함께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할 테고요. 뭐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카페에서도 아침 결장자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카페에 오시면 데일리 분석 자료, 그리고 분석 자료 결과 리뷰, 그리고 이벤트, 그리고 아침 결장자 라이브에 이은, 그리고 아침에서 가장 좋아 보이는 뭐 이런 추천pick 컨텐츠도 또 카페에서 진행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카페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같이 재밌게 놀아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또 사실 오후 경기 괜찮은 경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액을 기본 두 배로 올려서 이번 주에 첫 팬틱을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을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야구부터 분석 들어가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이번 겨울 시즌 따뜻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형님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삼성 라이온스 대 한화 이글스, 후라도 대 류현진 경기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이 차전 뭐 다른 친구들이 뭐 한 거 없어요. 네, 삼성의 최원태가 다시 한번 칠 이닝 일 실점 인생투를 선보이면서 삼성이 와이스를 공략한 데 힘입어서 결국 삼 대 칠로 삼성이 일 대 일 원점을 만들어냈었죠. 최원태의 일 이닝 소화를 통해서 삼성은 불펜 소모도 아낄 수 있었기 때문에 얻은 게 많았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 선발인 후라도 역시도 한화전 이전 전승 영 점 육사로 매우 강한 가운데 뭐 오늘 경기 추운 날씨가 걱정되긴 합니다만은 뭐 사실 류현진이나 후라도나 둘 다 추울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둘 다 호투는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반대로 류현진 같은 경우에는 삼성 원정에서 올 시즌 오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었고, 현재 빠따 감각 자체가 삼성이 좀 더 우위에 있다는 점, 그리고 오늘 경기 라팍이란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조금 더 유리한 쪽은 저는 후라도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이 모든 면에서 조금 더 유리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날씨가 춥다라는 변수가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삼성 입장에서도 한화 입장에서도 똑같은 날씨 조건을 가지고 오늘 경기를 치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삼성승과 함께 칠 점 오 점 오버사이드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은 경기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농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주디비 대 수원 케이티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원주디비는 지난 에스케이 원정에서 이 쓰리 인 포, 어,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어, 사 일 동안 세 경기의 타이트함을 극복하지 못하면서 팔십일 대 육십육으로 패배했습니다. 뭐 리바운드에서 밀렸냐? 아닙니다. 그냥 야투율에서 원주디비가 삼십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완벽하게 밀려버렸던 지난 경기였어요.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지난 가스공사 상대로 치열한 접전 끝에 육십팔 대 육십오로 승리를 가져갔었지만 뭐 다만 공수에서 지금 현재 칠 연패 수령까지 빠진 가스공사를 상대로 클러치 접전 끝에 겨우겨우 승리를 거뒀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냉정하게 경기력이 좋지는 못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올 시즌 케이티가 원정에서는 이전 전패 그리고 평균 득점이 오십팔 점 오 점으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디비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하루 휴식을 취하면서 네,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체력 안배에 성공했다. 특히 이 지난 이 에스케이 원정에서 알바노 이십구 분, 앨런슨 이십삼 분으로 출전 시간에 어느 정도의 제어를 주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에서 디비가 정상적인, 어, 이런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디비의 알반, 알바노 앨런슨의 다재다능함이, 어, 원정 케이티의 득점력에 상당히 치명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원정 케이티가 저조한 득점력을 보여주면서 디비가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비 승 그리고 백오십 점 오 점의 기준점이라고 하더라도, 어, 이 케이티의 득점력을 고려해 본다면 오버는 못 가겠다. 네, 언더사이즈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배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배구 개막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듯이 사실 배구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예, 어떤 선수가 바뀌었는지, 무, 누가 들어왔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전무하실 것 같기 때문에, 어, 첫 경기를 치르는 팀인 팀은 제가 또, 어, 이렇게 프리뷰를 하면서 분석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삼성, 아니, 서울 삼성이란다. 삼성화재 대 오케이 금융그룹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야심차게 영입했던 선수가 있었어요. 예, 송병근이 있었습니다. 음, 친구가 있었습니다만은 이 친구가 무릎 부상으로 이번 시즌 시즌 아웃입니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함형진, 뭐 김우진 또는 뭐 김우진, 뭐 쩌리 이, 어, 레프트 이렇게 아마 라인업을 나올 것 같고, 뭐 결국 이번 시즌의 삼성화재의 관건은 이 아시아 쿼터로 영입했던 우리 도산지, 예, 이 뭐랄까, 어, 아시아 김명관이라고 불리는, 어, 사-, 이 사이즈가 상당히 큰 세터인데 이 친구가 과연 이 아히, 김우진 그리고 메인 블로커 뭐 김준호 이런 친구들을 상대로 얼마나 많은 호흡을 맞췄냐, 이게 오늘 경기에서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다만 어쨌든 이 삼성화재 입장에서도 함형진, 김우진 이런 친구들의 공격력이 압도적이지는 않은 모습이고, 뭐 아이, 함형진, 김우진 이런 친구들이 냉정하게 블로킹 높이에서 어, 이 리그에서 탑급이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화재도 이번 시즌 어, 봄배구를 가져가긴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뭐 물론 도산지가 진짜 미친 블로킹 능력을 보여주고 어, 미친 이 세팅 능력을 보여준다면 다르겠습니다만은 제 현재 생각으로서는 삼성화재도 아마 중하위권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케이금융그룹은 어떨까요? 일단 오케이금융그룹이 지난 시즌 어, 이 최하위를 달성하면서 오기노 감독 버렸고요. 또 우리 어, 백전노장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신영철 감독, 음, 우리카드 시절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우리카드 시절 이후에 오케이금융그룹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받았습니다. 자, 일단 오케이가 컵대회에서 전광인 이 트레이드 효과를 완벽하게 보면서 준우승을 차지했어요. 뭐 물론 대한항공에게 패배하긴 했습니다만은 작년 시즌 꼴찌팀이 준우승을 거뒀다라는 것은 분명히 인정할 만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어, 오기노 감독 시절에는 그냥 서브를 어, 이 뭐랄까 희마리 없이 때리면서 결국에는 상대팀에게 어, 거의 뭐 어, 오픈 찬스를 주는 상황이었었는데 어, 이번 시즌은 세터 가, 세, 이 서브 강도가 올라갔다라는 점, 그리고 전광인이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리시브에서의 안정감이 올라갔다라는 점은 분명히 칭찬할 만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케이 입장에서도 오히려 오늘 경기 이민규 세터가 안정적으로 출전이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도산지보다는 이민규에게 조금 더 안정감을 주고 싶은 상황이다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냉정하게 삼성이 홈이라는 점, 그리고 이 용병에서 아이가 지난 우리카드에서 검증이 되었다는 점을 제외하면은 오케이가 밀릴 이유는 전혀 없어 보이는 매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가 역배라면 오케이 역배, 그리고 오케이 일 점 오 점 프렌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언어버는 백팔십오 점 오 점이라면은 사실 사 세트에서도 뭐 약간 좀 치열하게 치고 박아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오버가 뜬다라고 예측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 기준점이 조금 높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대가리 충대면 오버를 보겠습니다만은 뭐 오케이 역배, 오케이 프렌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오케이 프렌 정도가 뭐 가장 안정적인 선택이 되겠죠. 자, 다음 경기, 자, 페퍼저축은행 대 한국도로공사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퍼저축은행은 사실 지금 가장 베일에 쌓인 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즌 이 드래프트에서 가장 높은 순위를 받으면서 어, 이 용병에서 좋은 친구를 뽑을 수 있었습니다만은 페퍼가 조이를 택했습니다. 음, 조이라는 친구가 어떤 친구냐면 이 친구가 한 백팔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음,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 친구가 뭐 높이로 승부한다라기보다는 탄력으로, 예, 탄력으로 힘으로 승부한다. 어, 전형적인 어, 리틀 모마다. 어, 옛날에 이, 어, 현대건설 시절에 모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냉정하게 일 순위 깜이었는지는 의문이 드는 게 사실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반대로 이 한국도로공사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 임명옥 선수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으로 떠나면서 이 임명옥의 빈자리를 문정원이 채울 수 있느냐, 이게 오늘 경기의 관건으로 보여지겠죠. 뭐 게다가 지금 현재 도로공사도 다시 한번 이 김다은에서 이윤정으로 세팅을 좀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세터로 또, 또 전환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도 이윤정, 모마, 강소휘, 타나차의 공격력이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경기에 승패가 갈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결국 오늘 경기를 봤을 때 세터랑 공격수 측면에서는 저는 확실히 이 페퍼저축은행보다 도로공사가 앞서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페퍼저축은행 입장에서도 홈경기라는 점, 그리고 리시브적인 측면에서는 고예림이 가세를 하면서 어느 정도 페퍼저축은행도 한다의 고예림까지 안정적인 리시브를 보여주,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페퍼가 적어도 한 세트 정도는 딸 수 있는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백칠십구 점 오 점의 기준점이라면 저는 오버사이즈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매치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안정감 측면에서는 도로공사가 확실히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결국 도로공사가 승리할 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공승의 오버사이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오늘 어, 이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네 경기 가운데 어, 저는 두 경기 정도만 오늘 영상에서 추천드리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대 삼프히로 경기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삼프히로의 배당이 상당히 매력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현재 지금 삼프히로라는 팀 자체도 뭐 리그에서도 현재 육 승 사 무를 기록할 정도로 최근 경기력이 매우 좋은 상황이고, 뭐 물론 울산이 광주를 상대로 지난 경기 승리하면서 특히 우리 또 이청용이 마지막에 결승골 넣으면서 이 세리머니를 하면서 약간 좀 꼴값을 떨었습니다만은 어, 그 경기는 냉정하게 광주에프씨가 조금 수비적인 아쉬움이 보였다라는 생각을 좀 떨칠 수가 없었던 그런 경기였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게다가 이 삼프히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실점에서 안정감을 가지고 있는 팀이고, 이 원정 경기에서도 그래도 어, 기본적인 득점력을 보여줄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일 점 구공 정도의 배당이라면 저는 삼프히로 쪽으로 충분히 가져갈 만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어, 양팀 모두 최근 경기들에서 득점력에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삼프히로 입장에서도 오늘 경기는 조금 조심스러운 그런 경기 운영이 기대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점 오 점의 기준점이라면 언더사이드로 가져가는 선택도 괜찮을 것이다. 고배당적인 측면에서 한 일 대 영, 이 대 영 정도 경기를 보면서 이 경기를 삼프히로 승에 언더사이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상하이 하이난 대 마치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경기는 사실 이 마치다가 뭐 오늘 경기 무난하게 이길 것이다라고 평가를 받는 경기죠. 뭐 기본적으로 쌈 이 상하이 하이난이 현재 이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일 득점 사 실점으로 완벽하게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빗셀 고베를 상대로도 홈에서 삼 대 영으로 패배했다 보니까 오늘 경기도 사실상 어, 이 마치다가 무난하게 승리를 거둘 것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냉정하게 사실 이 상하이 하이난도 이 빗셀고베전을 보시면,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냉정하게 밀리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어, 이 슈팅 개수 자체도 똑같았고, 기본적으로 어, 이 비셀고베가 조금 더 이 클러치 능력, 그러니까 결정력이 좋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어, 최근 이 마치다 같은 경우에도 원정 경기에서 어, 냉정하게 좋은 경기력은 아니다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도 마치다가 어, 이 one side하게 승리를 할 만한 그런 경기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치다 입장에서도 오늘 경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바, 이 경기는 삼 점 오 점 정도의 기준점이라면 저는 언더사이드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승패는 뭐 대가리 총대면 마치다를 찍겠습니다만은 뭐 마치다 승 찍을 바에는 언더 찍겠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어, 야구, 농구, 배구, 축구까지 전 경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았고요. 뭐 이 경기들 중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시는 경기가 있으시다면 한번 과감하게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주력 같은 경우에도 어, 고정 댓글에 있는 이 S 플러스, A 플러스 멤버십에다가 업로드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도 신청해 주시면 좋은 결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오늘 저녁에 느바 분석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